전국에 계신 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외에 계신 싱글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 파라다이스 에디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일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오전에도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비가 내리니까 예약률이 저조했습니다. 그래서 남성이 부족한 것 같아서 남성에게, 우리 남성 회원들에게 에스오에스를 쳤습니다. 여성이 많다고 말이죠. 그랬더니 남성 회원들이 꽤 많이 나오셨더군요. 그래서 또 여성 회원들에게 에스오에스를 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밸런스가 잘 안 맞은 것 같습니다. 오늘 사십칠 명이 참석을 주셨습니다. 남성이 이십구 명, 여성이 십팔 명입니다. 우선 참석 주신 모든 회원님들께 대단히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외부에서 시간을 함께 가지신 모든 회원님들이 계시죠. 결과가 도출되는 그런 만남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그리고 모임에서 또 남성분들 몇 분은 그냥 가셨습니다. 개별적으로 해드리기로 하였습니다. 여성이 많다고 그래서 왔는데 말이죠. 여성이 없다. 그래서 죄송하다. 이런 날을 엇박자가 돼서 저희들이 알아서 해드리겠습니다. 에이에스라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 에이에스. 에이에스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떤 남성분은 여성분이 아주 깔끔하고 특별적으로 제가 모임을 미팅을 해드렸는데 연락처를 주고 받으셨습니까? 그랬더니 여성은 아주 강해 보였습니다. 여성이 야무져 보였습니다. 내가 주눅이 들어서 그분에게 연락처도 서로 주고받지 못했습니다. 아닙니다. 그, 여, 그 여성분 약합니다. 마음이 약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서로가 취향이 아니라니 어쩔 수가 없지요. 어쨌든 오늘 참석을 주셔서 이렇게 쌍쌍이 나가신 분들도 계시고 네 명이서 나가신 분들도 계시고 여섯 명이서 나가신 분들도 계십니다. 오늘 하루에도 즐거운 시간이 되시기를 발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저께서 또 전화가 왔죠. 에디정 선생님, 에디정 선생님, 제가 만나보고 싶은데 제가 외부에서는 우리 회원님들을 잘 만날 수가 없습니다. 어디로 가야 됩니까? 그러면 오늘 모임에 그 모임 장소에 제가 두 시면 나갑니다. 두 시. 두 시 반쯤 돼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유튜브 아주 구독자입니다. 애청자입니다. 알겠습니다. 상담할 게 뭐가 있을 거야. 온라인으로 상담하면 다 될 것 같은데 말이죠. 특별히 만나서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식사하고 조금 있자니까 어느 스님복 입은 여성분이 머리를 빡빡 밀어대고 오셨더군요. 여기 에디정 선생님이 누구십니까? 그래서 아이고 접니다. 접니다. 스님. 스님이 어째서 저를 찾으십니까? 그랬더니 저 누구누구입니다. 누구누구. 아, 그렇습니까? 예, 예, 예. 어서 오시죠. 어서 오시죠. 저는 스님인 줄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비구니 선생님이시군요. 그랬더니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어쩐 일로 오셨습니까? 제가 내 일생 스토리를 얘기를 하면 참, 참 길지만 그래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젊었을 때 사랑하는 남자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남자가 있었는데 그 집안이 의사집 아들이고 저는 가난한 집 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집에서 가난한 여자라고 결혼을 반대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 아들이 자살을 하였습니다. 자살을 했는데 차라리 같이 죽자 그러면 죽었을 텐데, 그리고 나서 본인도 자살을 시도했는데 본인은 살았다고 합니다. 병원으로 일찍 가가지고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또 죽을 수는 없고 그래서 그래서 산으로 들어갔다고 합니다. 산으로 들어갔는데 그럼 지금 몇 년생이십니까? 그랬더니 오십칠 년생입니다. 오십칠 년생. 그런데 얼굴이 참 예쁘신데 얼굴이 기름기가 없습니다. 기름기가. 좀 잘 좀 드시죠. 보신탕도 드시고, 그죠? 고기도 드시고 하시면 좋을 텐데. 그랬더니 저희들은 고기를 먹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뭐 식물성 단백질 같은 거 먹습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랬죠.
그러면은 산에 들어가신 지 얼마 됐습니까? 지금 제가 스물여덟에 들어가서 그러니까 오십 년 가까이 되었습니다. 나이가 드니까 이곳에서도 어, 훌륭한 사람들도 이렇게 스님이 되시고, 그래서 제가 이제 아픈 만큼 아팠기 때문에 집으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 오셔서 지금 이 저 임대료도 비싸고 그런데 어디서 묵을 그럴 예정이십니까? 다행히 집에서 저에게 유산을 남겨주신 게 있습니다. 그래서 집 한 채는 지가 받을 수 있고 또 저 먹을 거는 된다고 하더군요. 그렇습니까? 그러면 지금 처녀시겠네요. 네, 처녀입니다. 그것도 그 남자친구 결혼하려고 했던 사람하고 솔직히 해서 잠자리라는 것은 몇 번 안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도 사랑을 했습니다. 사람이 죽어서 죽으려고 했는데 저는 못 죽었습니다. 그래서 산에 갔다가 이제 내려왔습니다. 저에게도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습니까? 할 수 있겠죠. 제가 한 가지만 여쭤보겠습니다. 저도 말이죠. 제가 옷은 이렇게 일반복을 입고 이런 일을 하지만 우리 스님하고 똑같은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스님 생활이나 똑같습니다. 눈을 감으나 잠을 자나 눈을 뜨나 저는 여성이 생각이 나는데 저를 좋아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스님 생활한 지 제가 꽤 오래됐습니다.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만일에 남성이 좋다고 그러면은 몸정이라는 것을 나눌 수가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아니 무슨 몸종이라는 것을 저는 몸종해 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몸종이 아니라 몸청입니다. 몸청. 몸정을 나눠야 우정이라도 이렇게 같이 나눌 수 있죠. 그래서 가능하십니까? 그랬더니 아우 나 진짜 창피하네요. 그런데 저건 모르겠습니다. 저는 사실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성에 대해서는 전혀 모릅니다. 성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잘 드시고 운동도 하시고 또 지금 이 사회에 오셔가지고 사회에 적응도 하셔야 됩니다. 머리도 지금 빡빡 밀으셨는데 통가발이라도 하십시오. 통가발. 통가발하고 립스틱 짙게 바르고 눈썹 강하게 이렇게 눈썹도 칠하고 그러면 전혀 다른 사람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몽정이라는 것이 처음부터 시작이 됩니다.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났을 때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오늘 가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스님에게 오늘 접수를 받았습니다. 하여간 최선을 다해서 우리, 우리 회원님, 회원님에게 시집갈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여쭤볼 게 있는데 그것은 무엇인가? 그것을 물을 경우 무엇이라는 것이면서 그것은 무엇이 있으면서 또한 무엇인가? 이런 얘기 있죠. 그랬더니 들은 것 같기도 합니다. 이것은 불가에서 나온 얘기입니다. 본질적인 것이 과연 그것이 무엇이다. 다양한 존재 안에서 이렇게 만남이라는 존재의 이렇게 통일성이라고 합니다. 통일성을 나눌 수 있는, 통일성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셔야 될 것입니다. 참 제가 스님에게 상처가 되지 않으시기를 기대를 합니다만, 이성을 만나다 보면 뭐 상처도 될 수 있고 면역력을 가지셔야 됩니다. 알겠습니다. 에디정 선생님 만나니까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마 이분은 이, 삼 주 후에는 참석을 하실 겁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우리 회원님들 주말 즐겁게 행복한 밤이 되시옵소서. 좋아요, 구독 버튼 안 누른 분들 구독 버튼 한 번만 눌러놓으면 구독 중이라고 나옵니다. 부탁을 드립니다. 에디정이었습니다.